이것은 안내 광고입니다. 아주 아주 중요한 광고입니다. 기다리고 기다리고 기다리던 혜천중고등부 대면 모임 소그룹 활동이 시작됩니다. 여러분 모두 꼭 만나길 원합니다. 언제부터? 유월 이십육일 주일 오전 열 시부터 어디서? 혜천기념교회 베들레헴실에서. 이후 예배는 본당에서 친구들과 선생님, 부모님과 함께 드립니다. 그동안 잃어버렸던 우리의 모임을 새롭게 시작합니다. 함께하는 찬양과 기도, 선생님과 친구들과 함께하는 소그룹, 그리고 다가올 여름 수련회까지 다시 새롭게, 다시 부흥의 자리로 여러분을 초대합니다. 이천이십이 년 공과 안내입니다. 기초를 새롭게, 믿음의 뿌리를 굳건히 하기 위해 신앙의 기초부터 새롭게 쌓아갑니다. 혜천기념교회 중고등부의 새 가족이 된 마음으로 함께합시다. 모든 모임과 예배는 안전하게 진행됩니다. 예방수칙을 준수하며 간식은 밀봉된 간식으로 제공되며 아쉽지만 취식은 각자 집에서 부탁드립니다. 두구두구두구두구두구 짜잔! 여름 수련회 안내입니다. 뜨거운 여름만큼이나 뜨거운 은혜의 시간, 칠월 말 여름 수련회를 준비 중에 있습니다. 자세한 내용은 각 반 담임 선생님을 통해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중고등부 친구들, 그리고 모든 부모님, 아직 끝나지 않은 코로나로 또 학업에 열중해야 할 시기로 쉽게 발걸음이 떨어지지 않을 수도 있습니다. 그러나 초대교회는 모이기에 힘쓰는 교회였습니다. 한 집에 모여 함께 음식을 나누고 서로 교제하면서 우리가 하나님 안에 한 가족임을, 한 공동체임을 깨달아 왔습니다. 가장 중요한 이 학창시절의 시기에 가장 중요한 믿음을 심고 하나님을 아는 세대로 우리 학생들이 자랄 수 있도록 많은 기도와 관심을 부탁드립니다.